충격 단독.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6천억 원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그것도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기관에서 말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8년간 무려 6천억 원의 인건비를 몰래 뻥튀기해서 직원들에게 나눠줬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이 엄청난 돈, 대체 어떤 교묘한 방법으로 만들어낸 걸까요? 방법은 정말 황당합니다. 수천 명의 하위직 직원들을 서류상으로만, 명목상으로만 보수가 높은 4급 간부로 둔갑시켰습니다. 실제 인원은 그 6천억 원은 절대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묻히지 않고 세상에 알려져 국민의 돈을 자기 주머니처럼 쓰는 행위에 대해 강력한 경종을 울릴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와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대한민국의 투명한 미래를 만듭니다. 예산만 가짜 승진 기준으로 부풀린 겁니다. 예를 들어 4급 정원이 9,000명인데 실제론 4,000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공단은 서류에 9,000명이 꽉 찼다고 거짓으로 기록했습니다. 이 가짜 직급 차액, 눈먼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전 직원들의 정규직 임금 인상이라는 명목의 보너스였습니다. 2023년 한 해에만 1,400억 원, 8년 동안 쌓인 국민 세금 6천억 원이 정부 지침을 무시하고 공단 직원들의 주머니로 흘러들어간 겁니다. 내 월급에서 빠져나간 건강보험료가 이렇게 쓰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산 오류가 아닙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8년 동안이나 의도적으로 파괴하고 국민 세금을 마치 눈먼 돈처럼 사적 이익을 위해 사용한 중대한 범죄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현재 이 비리는 감독기관인 보건복지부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우리는 공단에 겸허히 수용한다는 하나마나한 답변이 아닌 책임자 전원 처벌과 6천억 원에 대한 명확한 환수 조치를 강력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어떻게 이번 사건을 처리해야 할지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